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 그럼 이제 다 같이 일어나셔서 이번 주에 저희 반석 공동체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하나님께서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육 장 이 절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좀 길지만 같이 읽으실 때에 여러분 각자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This week, God speaks to us through Galatians chapter five, verse thirteen through chapter six, verse two. We may read together. These are words of the Lord. Let's read together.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신 말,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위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럼 자리에 앉으시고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성령 강림 후 여섯 번째 주일을 맞아 우리들에게 구원의 선물도 또 서로를 도와주고 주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사의 선물도 넉넉히 부어주심에 감사를 드리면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쫓아 행함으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도 풍성히 맺게 해주시기를 소망할 때에 오늘 이 시간 저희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종의 입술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고 또 모든 이들의 마음을 성령님께서 비춰주셔서 깨달은 말씀에 순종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김남조라는 분의 시 서릴, 서릴 좀 애매하죠, 그죠? Snowing Day라는 뜻입니다. 서릴을 같이 읽어보면서 말씀을 시작하고 싶습니다. 서릴, 겨울나무와 바람. 머리채 긴 바람들은 투명한 빨래처럼 진종일 가지 끝에 걸려 나무도 바람도 혼자가 아닌 게 된다. 혼자는 아니다. 누구도 혼자는 아니다. 나도 아니다. 실상 하늘 아래 외톨이로 서 보는 날도 하늘만은 함께 있어주지 않던가. 삶은 언제나 은총의 돌청개의 어디쯤이다. 사랑도 외양, 섭리의 자갈밭의 어디쯤이다. 이적진 말로서 풀던 마음 말없이 삭이고 얼마 더 너그러워져서 이 세상을 살자. 황송한 축연이라고 알고 한 세상을 누리자. 새해의 눈시울이 순수의 얼음꽃, 성천한 눈물들이 다시 땅 위에 떨구이는 백설을 담고 온다. 참 아름다운 시라 생각합니다. 고독하게만 보였던 이 겨울나무와 바람을 마치 긴 바람이 나뭇가지에 걸려있는 듯 그림으로 그려면, 그려내면서 겨울나무도 바람도 혼자가 아니라고 직관한 후에 시인 김남조는 그렇게 이 세상 누구도 혼자가 아니라고 하면서 하늘 아래 외톨이로 서 있는 날조차도 실은 하늘, 즉 신은 함께하고 있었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리고 그렇게 신은 우리와 늘 함께하고 있기에 우리들의 삶도 또 우리들의 사랑도 돌청개와 자갈밭처럼 비록 고난은 있지만 신의 은총과 섭리 안에 있음을 고백하면서 이제까지는 말로 풀던 마음을 말없이 조용히 삭이면서 이 세상이 고맙고 분에 넘치도록 베풀어진 그런 파티라고 생각하면서 한 세상 좀 더 너그러운 마음으로 살아가며 누리자고 다짐하면서 새해 첫날에 내리는 눈처럼 그렇게 새롭게 시작하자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아름다운 시에서 김남조 시인이 직관한 삶은 언제나 은총의 돌청개 어디점이다 라는 말이 참 가슴에 와닿았는데요. 우리의 모든 삶과 사랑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다는 이 김남조 시인의 직관적 깨달음이 실은 오늘 본문의 주제와 닮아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오늘 같이 본문을 같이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어떻게 둘러싸여 있는지 함께 찾아보고 은혜 받는, 은혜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갈라디아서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갈라디아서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바울이 이 터키의 중부 지방에 있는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서신서로서 에이디 사십구 년경 혹은 에이디 오십이 년경에 쓰여졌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바울은 이 갈라디아 교회를 개척하면서 이신칭의의 복음, 즉 누구든지 믿음만을 통하여 구원을 받는다는 그런 복음을 전했는데, 그가 떠난 후 얼마 되지 않아 예루살렘 교회에서 온 유대주의 개종자들이 예수를 믿는 믿음만으로는 불충분하며 언약 백성의 신분과 삶의 표지인 할례를 받고 또 모세의 율법을 준수해야만 유대인 신자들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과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될 수 있다고 하면서 바울이 전한 복음을 변개하고 바울의 사도성을 폄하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이에 바울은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 자기의 사도성은 다메섹 도상에서 자기에게 직접 나타나셨던 부활의 주님으로부터 말미암았음을 항변하면서 동시에 복음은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 것인데, 이러한 복음은 결국 율법의 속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했으며 동시에 사랑하며 살 수 있는 참 자유의 은혜를 준다고 반박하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죄와 율법주의의 속박으로부터 이미 자유케 해 주셨으니 그러므로 다시는 종의 멍에, 즉 할례나 모세 율법의 무거운 멍에를 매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되 서로 사랑의 짐을 져줌으로 그리스도의 법, 즉 사랑의 법을 성취하라고 권면하면서 이렇게 서로 사랑으로 섬기기 위해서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행할 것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행해야 하는데, 왜냐하면 육체의 일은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이라고 하면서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지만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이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고 하면서 이렇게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 성령으로 살며 성령으로 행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 중요하고 참으로 아름다운 권면의 말씀을 읽으면서 사실은 많은 질문들이 생겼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첫 번째, 오늘 본문에 보면 유대주의자들이 말한 할례와 모세의 율법은 지킬 필요가 없다라고 바울은 말하는데, 그러면 십계명도 지킬 필요가 없다는 말일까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요, 오늘 본문 읽기 바로 전에 오 절에서 나오는 말씀인데, 믿음은 사랑으로 역사한다. 즉 다른 말로 하면, 다른 번역서로 말하면 믿음은 사랑으로 나타난다고 말씀하는데, 그 원리가 무엇이기에 믿음이 사랑으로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세 번째, 오늘 본문에서는 이 열다섯 가지의 육체의 일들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하는데, 솔직히 이 열다섯 가지 악덕들이 나와 전혀 상관이 없다고 단언하기는 쉽지 않기에 이 말씀이 실은 두렵고 떨리는 것이 사실인데, 과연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 것일까라는 질문이 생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의 열매, 즉 이 아홉 가지 열매 모두를 진짜 맺고 싶은데, 제 얘기입니다. 여러분 얘기는 아닐 수 있어요. 제가 보니 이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즉 어떤 열매는 조금 맺힌 것 같기도 한데 다른 열매는 영 맺히기가 쉽지 않아서 과연 어떻게 하면 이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질문이 생겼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이 질문들의 해답을 하나하나 찾아보면 좋겠는데요. 먼저 십계명에 대한 문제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할례 대신 뭘 하라고? 예, 세례를 베풀라고 말씀해 주셨고, 또 구약에서 죄사함을 받기 위해 양을 잡아 올리던 피제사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주님께서 흠없는 자기 몸을 단번에 대속 제물로 드림으로 영원한 죄사함을 이루셨을 뿐만 아니라 또 주님께서 이 땅에 살아계실 때에 모든 율법을 지켜 그 율법을 완성하셨기에 우리는 믿음으로 그 은혜를 덧입어 할례도 모세율법도 더 이상 지킬 필요가 없다는 것은 알겠는데, 그러면 과연 모세율법 중에 하나인 도덕법인 이 십계명도 지키지 않아야 된다는 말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유대주의자가 주장하는 것처럼 우리처럼 믿음으로 이미 구원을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기 위해서 혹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혹은 구원 백성의 지위를 지켜가기 위해서 New Perspective on Paul이죠. 하여튼 할례를 받거나 모세율법을 지키거나 심지어 십계명조차도 지킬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행하신 십자가 대속사역과 고난 그리고 전생애를 걸친 율법을 준수하신 그 삶을 통해서 이루어진 모든 것들을 우리가 믿는 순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도덕적으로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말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 가보시면 하나님은 전적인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노릇하던 애굽에서 구해내시고 홍해를 건너 시내산으로 인도하여 들이신 후에 일 년 동안 머물게 하시면서 십계명과 성막 규례를 주셨는데, 이 십계명을 주시면서 너희가 이 십계명을 지키면 내가 구해주겠다 라고 말씀하시거나 너희가 십계명을 잘 지키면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나는 너를 애굽 땅 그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이니, 이미 하나님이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답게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십계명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값없이 구원을 받았기에 그것이 너무 감사해서 그 마땅한 반응으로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시작하는데, 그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지에 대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잘 요약해 준 것이 바로 십계명이기에 우리는 십계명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즉 십계명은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그의 백성들의 감사의 삶의 내용이라고 말씀할 수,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받았으니 그 자유함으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 하면서 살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사랑하며 사는 삶과 아까 제가 설명드린 십계명, 즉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사는 삶은 어떻게 서로 연관이 될까요? 예, 예수님께서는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 New Commandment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새 계명의 구약적 표현이 바로 대계명, Great Commandment, 즉 하나님 사랑, 이웃이라고, 이웃 사랑이라고 그렇게 십계명을 요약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십계명대로 그렇게 사는 삶은 실은 사랑하며 사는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에서 이 사랑이 믿음으로부터 나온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왜 그 사랑이 믿음으로부터 나올까요? 과연 믿음과 사랑은 어떤 관계가 있길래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일까요? 예, 우리는 분명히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조금 더 상세히 살펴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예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된 우리는 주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죄 용서함의 은혜도, 주님께서 온 율법을 지켜 이루신 완성하신 의로움의 은혜도 다 덧입게 되면서 동시에, 동시에 예수님과 연합하게 된 우리들에게 또 다른 일도 일어나는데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하셨습니다. 즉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처럼 성령으로 말미암아 사랑이 우리들의 마음에 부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부어진 하나님의 사랑이 고린도서 오 장 십사 절 말씀처럼 우리를 강권하시기에 우리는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게 될 뿐만 아니라 또한 사랑하며 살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사랑으로 나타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마음속을 잘 들여다보면 이렇게 사랑하려는 마음만 그렇게 가득 차 있나요?
제 경우를 보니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 속에는 아직 육신, 즉 죄성이 남아 있어서 우리 속에 계시는 이 성령님의 뜻대로 사랑하며 살려는 마음을 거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게 되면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나오는 육체의 일들, 즉 열다섯 가지 악덕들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며 이런 여러 가지 악덕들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문제는 우리가 이런 악덕들로부터 완전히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만약 이 말씀을 이런 악덕을 하나라도 행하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물려받지 못한다고 해석하면 저도 여러분들도 큰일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고민이 되었던 것인데요. 그래서 본문을 살펴보는 중에 본문에서 이러한 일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할 때 이 행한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동사 프라소라는 단어가 현재형으로 쓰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헬라어 문법에서 현재형 동사는 습관적으로 죄의식 없이 그냥 지속적으로 이런 악들을 계속 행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본문은 이렇게 습관적으로 죄의식 없이 지속적으로 이런 악덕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물려받지 못한다는 의미와, 우리들처럼 중생을 했지만 아직 우리 속에 남아있는 죄성 때문에 죄를 짓게 되는, 그래서 후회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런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닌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참 다행이지요. 그렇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연약함으로 인하여 짓는 죄도 죄는 죄이기에 이런 죄를 지었을 때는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처럼 십자가 밑에 나가 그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면 주님께서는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한 우리를 점점 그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시는데, 이렇게 아직 중생한 크리스찬 속에 남아있는 죄성으로 인한 연약함 때문에 일상에서 짓는 그러한 죄에 대해서 도르트 신경 다섯 번째 신조 제일 항과 이 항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작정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성령으로 중생하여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신 성도들조차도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은 육신, 즉 죄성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지지 않았기에 죄가 성도들의 삶에도 나타나기도 하는데, 이것들을 통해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하게 되며 또 죄를 고백하는 과정에서 십자가와 더 가까워지게 될 뿐만 아니라 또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님의 소욕, 즉 신앙의 경건을 실천하고 정진하는 삶으로 인도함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겸손해져서 자신을 부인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 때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 삶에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 본문에서 성령의 열매가 아홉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령의 열매라는 단어는 단수로 써 있습니다. 여러분, 왜 아홉 가지 열매를 단수로 표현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근하는 방식, 즉 어떤 열매는 좋은데 어떤 열매는 아직 부족하니 그 부족한 것을 보완하자며 각각의 열매에 집중하여 열심히 노력하는 과정에서 개별적으로 맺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면 우리 속에 계신 성령님께서 이제 일하시게 되는데, 그때 성령님의 아홉 가지 성품이 한꺼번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단수로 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성령님께 순종하여 행하는 그러한 반복적인 과정에서 결국은 우리들의 성품도 점점, 성품에도 점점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지만 그러한 변화는 한꺼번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일생을 두고 천천히 천천히 일어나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서는 성령으로 산다는 것은 성령으로 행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했는데요. 여기서 행한다라고 번역한 헬라어 스토이케오라는 단어는 실은 군대 용어입니다. 군인들이 열과 오를 맞춰서 걷는다라고 표현할 때 이 단어를 쓰는데요. 그렇다면 성령으로 행한다는 말은 즉 성령의 인도하심에 발맞추어서 걸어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령의 열매는 성령님의 것으로서 성령님께서 행하심으로 나타나는 것이기에 성령님의 전적 사역이라고도 말하지만, 또한 인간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발맞추어 걸어가야 한다는 측면에서 인간의 책임도 함께 있다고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남조 시인은 우리들 모두는 은혜와 섭리의 돌층계 어디점에 서 있다고 노래했던 것인데, 돌층계를 오르는 인간의 책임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 위에 둥둥 떠 있는 것 같다고 직관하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의 모든 것은 은혜로 말미암기에 우리는 누구도 앞서간다고 자랑할 수 없습니다. 또한 누구도 아직 불완전하다고 남을 비판할, 비난할 수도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자기가 선 그 자리에서 자기의 길을 묵묵히 갈 뿐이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들 모두는 주님께로부터 각각 은사를 받아 서로를 도와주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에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동역자이자 동시에 또한 서로의 동역자로 사역하는 중인데, 그러한 교회의 은사들 간에는 질서가 있고 또 그 은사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 사랑이 필요하며 그 모든, 모든 은사들에는 사랑이 바탕에 깔려 있어야 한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 그 사랑은 성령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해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사랑이 싹트기 시작했고, 또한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그분과 함께 발맞추어 걸어갈 때 성령님께서 성령님의 열매, 즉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가시면서 또한 우리의 성품도 그렇게 변화시켜 그렇게 사랑 안에서 자라가게 하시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이렇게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기를 원하십니까? 예, 저도 여러분들도 모두 아멘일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 함께 성령님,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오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리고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또 우리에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발맞추어 걸어갈 수 있는 순종의 은혜도 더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서로의 짐, 즉 사랑의 짐을 서로 져줌으로 그리스도의 법, 즉 사랑의 법을 성취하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다양한 각각의 은사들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공평한 영광도 있지만 또한 그 은사들 간에는 질서가 있으며 사랑으로 그 은사들을 제어하며 서로를 섬길 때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음을 배웠고, 오늘 그 사랑은 결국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짐으로 싹 틔워졌고, 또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할 때에 우리의 삶에도 풍성하게 맺어지는 성령의 첫 번째 열매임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 모두는 부족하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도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것도 익숙하지 않고 또 쉽지를 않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들의 마음을 조명하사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민감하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우리들에게 순종하는 마음을 주셔서 성령님과 발맞추어 걸어가게 하여 주실 때에 서로의 짐, 즉 사랑의 짐을 져줌으로 마침내 그리스도의 법, 즉 사랑의 법을 성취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참 사랑이 되신 또 성령을 통해 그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